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뇌는 체중의 2%지만 몸 전체 에너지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마이구미 젤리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 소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종이컵과 물이 필요하고요.
아, 배고프니까 빨리 밥을 해 먹어야지.
대한민국 최북단에서 만드는
아,
한예진의 오늘의 요리는
고추, 가지, 찜.
고추, 가지찜,
잠시만요.
응, 그다음에 장떡.
장떡? 장떡?
응.
진짜 떡?
고추장하고 된장도 응, 된장을 하나.
고추장하고 된장? 된장을 하나 가득?
응.
자,
누가 고추장을 넣어서
혹시 몰라서 휴지도 준비해 줄게요.
아니, 장떡도 한두 개나 고추.
휴지 준비해 줄 거고요.
응?
그리고
응. 고추장?
젤리 만들어줄 숟가락 숟가락
야,
대충 이렇게 필요할 거예요.
많이 퍼왔네.
고추장 절반, 그 다음에 된장 한 그릇. 나 이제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거지?
엄마!
기다려봐요.
아, 엄청 많이 나. 나 젤리 만들고 있어서. 나도 젤리 만들고 있어서.
이거는 그냥 알아서 이제 끓으면 되는 거고, 장떡을 만들겠습니다.
그럼
먼저 종이컵에다가
장떡에 뭐 고추장 넣어?
장떡.
마이구미를 넣어주세요.
그거랑 같이 먹지. 목이랑은 같이 먹지.
물 부어주세요.
장떡이 근데 정확하게 뭐야? 응?
고추장하고 된장 넣어서 하는 거라 장떡이지.
하나 먹고
아, 고추장, 된장,
응, 응,
난장
우리 만든 떡,
응.
마이구미는 다
장떡.
빨리, 빨리
언제 먹어도 맛있는데
오늘따라 내가 진짜 할 일이 없어 보인다.
왜?
그지?
응.
더 이상 도와줄 게 없어?
이게 대파.
파?
대파.
마이구미를 최대한 평평하게 해주세요.
대파도 찍어 먹으면 빨리 옮겨봐요.
그 다음 마이구미가 잠길 정도의 물을
오빠, 파
어?
먹을 수 있는 물을 부어주세요.
뜯어서 깨끗이 씻어와야 돼요.
이거 다 봐봐, 유진아.
네.
이 정도면 돼? 더 있어야 돼?
이 정도면
깻잎.
깻잎?
요 정도 마이구미가 다 잠길 정도로의 물을 넣어주세요.
응.
양 조절이 아마 중요할 거예요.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전자레인지로 갑시다. 잠시만요. 몇 분 돌려야 하는지. 한 20초 해보자. 일단은 몇 분 돌려야 되는지 까먹어서 20초를 할 거예요. 그래서 섞어보고 아니면은 더 10초 더 돌리고 해서 할게요. 그리고 냉장고에 한 30분 정도 돌려야 되거든요. 이제 한번 저어볼게요.
아니, 잘 따고 있는 거. 깻잎 따느라고.
여기서 저어볼게요.
깻잎을 최고 좋은 거만 골라서 따지.
봤을 때는 안 녹았어요. 딱 봤을 때도 살짝 그냥 살짝 녹은 그런 정도?
내가 하고 있어.
뭐 했어요? 뭐 했는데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려요?
깻잎 따고.
엄마, 근데 엄마가 10초 더 돌려줄게요.
깻잎 만드는 엄마 이럴 때 그때 엄마 울었어?
왜?
싫어.
10초, 8, 7, 6, 5, 4, 3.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1분 돌려야 될 것 같아. 1분 돌려야 될 것 같긴 한데 나는 30초 정도 돌렸어요.
그래서 맨날 그냥 집에만 있다가 첫 대한민국 첫 국가까지 와보니까 어때?
이제 살짝 녹았어요. 이렇게.
좋아해.
좋아?
이게 젤리가 녹긴 녹았는데 물과 분리된 그런 정도로 녹았어요.
해볼래요, 오빠? 자, 해, 오빠가. 이쪽으로 가요.
10초만 더 돌려줄게요.
모양을
아니, 그냥 조금, 이만큼 아, 내가 아니야.
맛있다.
조금만큼 그래서 잘 그렸는데
응.
뭐하냐?
모양이 자국을 생겨요.
젤리 만들어. 10초,
아니,
8, 4초에 들어갈게요. 3, 2, 1, 땡. 4초 됐을 때 들어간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말이 헛나왔어.
밥 좀 떠줘?
이걸 됐으니까
어?
아니지, 이렇게 부어가지고 막 해도 되지, 빨리.
저어볼게요.
잘하는데 그 모양이 잡혀줘야죠.
아무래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결혼 상태에서 만약에 성공하면
빨리 지나가고 가. 잠시만요.
이거 뭐야? 왜 이거 콩이야, 콩.
지금 그냥 왜냐면 얘도 항상
아빠 거기 있는 건 아직 필요한답니다.
됐다.
저기 있는 재료들 대부분은.
잘 먹자.
아, 조금은.
이거 내가 챙겨왔어요.
너 진짜 잘 챙긴다. 어?
우리가 아까 저기 집에서 가져온 거 도라지 무침하고 조개 무침.
옆에 있는 거 긁어야지. 먹었을 때는 한 요 정도까지 올 것 같아요.
한 입 모자라겠다. 저녁 먹으면.
짜잔, 내 그릇도 챙겼어요.
이제 전자레인지에 10초 돌릴게요.
이거 맨날 챙기다가 한 번이라도 안 챙기면은 진짜 섭섭하죠.
10초씩 이렇게 돌려보는 게 더
여러분, 오늘의 메뉴는 가지 무침, 이거는 장어.
50초, 지금 50초째 돌리고 있어요. 다 됐다. 됐어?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안 됐을 것 같아, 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 됐네요. 안 됐어요. 역시 1분인 것 같아요. 1분 돌리세요.
북한에서는 조미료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쪄서도 먹어요. 된장도 맛있어서
냠냠냠.
어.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살살 녹는다고 이게 그거네. 그냥 먹는 거야.
이건 있어요?
어?
이제 곧 있으면 될 거예요.
응. 여기 그냥 식당인 것 같은데.
응.
우리 집에 몽키 바나나가 있다는.
쫄깃쫄깃하고 이게 딸기야.
이제 바나나.
갈비찜이 내가 완전 효과 빠르다.
자, 다 안 됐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이건 사람들한테 막 얘기해주고 싶어.
역시나 다 안 됐는데 그래도 저어주면은.